안녕하세요, 권수민입니다. 오늘은 산딸기나 딸기 마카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생크림, 그 다음 완성된 이 휘핑, 어머, 어머 어디 갔어요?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염색한 모데나, 모데나 아니라 천섬 해도 되고요. 옆에 이렇게 표현까지 해주세요. 제가 찍었는데 이거 표현하는 거 아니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방송 안 찍기로 했어요. 이거 레드로 했고요. 그냥 이거 표현하는 거는 이렇게 이쑤시개를 이렇게 누르면 돼요. 그럼 되고요. 동그라미 두 개 나눠서 이렇게 판때기로 찍고 표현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칼, 아, 칼로, 칼 필요 없겠다. 음, 칼 가위 필요 없고, 어, 그냥 얘 있, 있고 다른 토핑 준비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어후. 이렇게 하고, 네, 아, 이렇게 마카롱이 되었는데 생각보다 예쁘네요. 얘가 전에 했을 때는 음, 망작이었어. 망작, 그래, 망작이었지. 그냥 이렇게 올려주면 굳힙니다. 얘를 꼭 굳이 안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이 마카롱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